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저희 유튜브 채널에서 1위 트로트 가수 임영웅의 루머와 최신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많이 들어주시고 임영웅 님에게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최신 정보를 놓치지 않도록 저희 유튜브 채널을 구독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 최근 TV조선에서 가장 핫한 오디션 프로그램 국민가수의 우승자 박창근이 아직 상금 3억 원을 받지 못했다고 발표해 모두를 놀라게 했습니다. 처음에 국민가수는 TV조선이 그 매력적인 상을 지속적으로 홍보해 눈길을 끌었지만 일주일이 지난 지금까지도 TV조선은 박창근에게 상금을 줄 생각이 없습니다. 최근 임영웅은 TV조선이 출연자들과 시청자들을 속이고 있다는 사실을 암묵적으로 밝혔습니다. 임영웅은 국민가수 출연 전부터 박창근을 알고 지냈고 임영웅은 박창근에 대해 3억 원이 큰 의미 있는 것을 이해한다고 말했습니다. 임영웅은 3억 원이 실제로 TV조선이 참가자들과 시청자들의 관심을 끌기 위해 사용하는 미끼에 불과하다고 의심합니다. 박창근은 TV조선이 약속한 3억 원을 받을 기회가 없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임영웅은 메이저 방송사가 출연자들을 속이는 것을 받아들이지 못하고 부끄럽다고 화를 냈습니다. 임영웅은 박창근에게 상금 3억 원을 위해 TV조선과 적극적으로 논의하라고 조언하기도 했습니다. TV조선이 여전히 박창근에게 상금을 주는데 늦어진다면 임영웅은 박창근이 공정성을 되찾기 위해 소송을 제기할 수 있도록 돕게 될 겁니다. 현재 TV조선 측은 이에 대한 공식 입장을 밝히지 않고 있습니다. 한편 이날 영상에서 임영웅은 성공적인 콘서트를 위해 연습에 매진하는 모습을 공개했다. 이후 콘서트를 마친 후 당시에 대한 코멘트를 달기도 했다. 임영웅은 첫 연습이다 보니까 처음엔 삐걱삐걱 대기도 하고 그랬다. 그래도 제작진분들이 워낙 베테랑분들이셔서 하루 만에 거의 정리가 잘 돼갔다. 그럼에도 걱정은 많았다며 제가 단독쇼는 처음이다 보니까 스스로도 해낼 수 있을지 그런 걱정들을 안고 밴드 연습을 했던 그런 기억이 난다고 돌아봤다. 이어 준비 기간도 너무 짧고 연습할 시간 그리고 만날 시간도 짧았기 때문에 의상적인 문제나 무대적인 문제가 여러 가지로 많았다. 무대 콘셉트와 의상이 조금 안 맞는 부분이 있었는데 그래서 하루 전에 의상이 바뀌기도 했다며 다른 의상 부분들은 또 너무 완벽했다. 그리고 이제 무대도 생각했던 것보다 너무 크더라. 크면 좋긴 한데 동선이 별로 없는 저로서는 조금 많이 부담이 됐었다고 전했다. 또한 임영웅은 또 모든 부분이 즐겁다고는 했지만 모든 부분이 힘들었다. 하나하나 디테일하게 연습을 하기 위해서 정말 많은 노력을 했다. 힘들지 않게 연습했던 곡은 단 한 곡도 없던 것 같다며 단독쇼에 대한 부담감을 언급했다.
그는 오신 팬분들이 응원봉 하나씩은 다 들고 계셨는데 응원봉을 흔드시는 모습을 보고 굉장히 울컥했다. 처음 나가자마자 히어로가 시작하자마자 팬 여러분들을 보는데 진짜 거기서부터 눈물이 터질 뻔했다. 그날 시작부터 너무 울컥했다며 올 한 해 얼마나 지치고 힘드셨는지 정말 저는 상상도 하기 힘들다. 이 힘든 삶에 제 노래가 위로가 되고 힘이 되셨다는 말씀을 제가 정말 가진 것에 비해 큰 과분한 사랑을 받고 있다고 생각한다고 했다.